9번 턴파이크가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800m 렛츠런파크 부산경남의 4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혼합 3등급 말들 11마리의 승부입니다. 바깥쪽에서 9번 턴파이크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외곽에서 11번 대종천 따라붙습니다. 10번 샘퍼파이 그리고 안쪽 1번 다크테리어 4번 자이언트 올드 등이 선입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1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안쪽에 9번 턴파이크, 바깥쪽에 11번 대종천 두 마리가 선도 싸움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10번 샘퍼파이가 3위로 따르면서 9번, 11번, 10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1번 다크테리어, 4번 자이언트 올드가 4, 5위권, 6번 나가신다, 3번 신한제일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2코너까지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해 있습니다. 선두는 9번 턴파이크가 유지합니다. 1마신 정도의 우세. 바깥쪽 11번 변함없이 2위 자리 지켜갑니다. 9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10번 샘퍼파이가 안쪽, 바깥쪽에서 4번 자이언트 올드가 3, 4위권 자리에 있습니다. 그 뒤를 6번 나가신다까지 가세하는 양상입니다. 곡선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9번 턴파이크 경주 초반부터 선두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11번 대종천이 2위로 따라붙습니다. 두 마리 1마신 이내의 접전. 외곽에서 10번 샘퍼파이어, 4번 자이언트 올드 가세하고 있습니다. 9번, 11번, 10번, 4번, 6번, 1번, 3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면서 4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9번 턴파이크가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하지만 바깥쪽 11번 대종천 만만찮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10번 샘퍼파이와 4번 자이언트 올드, 6번 나가신다가 따라붙으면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 반마신 정도 앞서 있는 안쪽 9번 턴파이크입니다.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11번 대종천입니다. 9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4번 자이언트 올드와 6번 나가신다가 따라붙는 양상입니다. 선두는 9번 턴파이크입니다. 9번 턴파이크, 바깥쪽 11번 대종천입니다. 9번, 11번, 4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9번 턴파이크, 2위권과의 거리차 벌려나갑니다. 9번 턴파이크 가장 앞섭니다. 11번 대종천이 2위로 따릅니다. 9번 턴파이크입니다. 9번 턴파이크, 11번 대종천, 9번, 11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7번 스타워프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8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4경주.